안녕하세요, 비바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 달에 집에서 해먹었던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여름이라 가지가 아주 맛있는 철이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가지는 잘게 썰어가지고 솥밥에다 많이 했는데 얼마 전에 SNS에서 봤더니 성시경님의 먹을 텐데 거기 나왔었던 음식인가 봐요. 돼지고기랑 가지를 미소된장하고 케찹에 섞은 소스에다가 볶은 거라 그래서 요거 어떨까 싶어서 재료를 일단 준비를 하고 저희 아들한테 영상을 보여줬더니 자기 가지는 용기가 나진 않지만 일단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대파랑 양파를 넣고 볶다가 이제 돼지고기를 넣는데 저는 한살림에서 그 얇은 냉동 삼겹살 있거든요. 그거 사다가 넣어서 볶다가 삼겹살에 기름이 나오면 거기에다 이제 가지를 넣어서 가지가 기름을 쫙 흡수하게 한 다음에 거기다 이제 소스를 넣고 그걸 볶아갖고 먹으면 되는데 이게 케찹이 들어가니까 끝맛에 살짝 케찹 맛이 나는 게 은근히 매력 있어요. 그리고 저는 집에 미소는 없어서 한살림 장국된장으로 했는데 이것도 맛있었어요. 근데 저희 아이가 가지를 좀 크게 썰었더니 못 먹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솥밥에 있는 건 먹겠는데 요 가지는 못 먹겠다 해가지고 제가 거기다 양배추 잘게 썰어가지고 그건 또 같이 잘 먹었습니다. 원래 레시피에는 방울토마토가 들어가는데 저희 아들이 방울토마토는 빼달라고 해서 그냥 안 넣었었고요. 마지막에 치즈 이렇게 갈아갖고 뿌려 먹으면 그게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급한 마음에 그냥 빨리 먹어버리느라고 치즈 안 했는데 치즈 안 했어도 맛있었어요. 요거는 가지 많이 나는 요 철에 몇 번 더 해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누가 바질을 이렇게 크게 한 봉지를 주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먹을까 하다가 마침 집에 바질 페스토 만들 만한 재료들이 다 있어갖고 페스토를 만들었어요. 바질에다가 소금, 마늘, 파르미지아노 치즈 간 거, 잣이 있었어요. 잣은 마르쉐 채소시장 가면 주기적으로 사 먹는 잣인데 여기 가면 그 사장님이 이렇게 조금씩 손바닥에 주시는데 이 잣이 먹으면 진짜 마트에서 그냥 포장돼서 나온 잣은 너무 맛이 없게 느껴지고 진짜 신선한 잣 판매하시거든요. 그 잣까지 해서 되게 좋은 재료 넣고 페스토를 만들었는데 역시나 진짜 집에서 좋은 재료로 만든 페스토는 밖에서 파는 거랑 차원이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 할 때 이제 도깨비 방망이로 갈아 쓰는데 도깨비 방망이 사면 보통 이렇게 투명한 컵 같은 용기 같이 나오잖아요. 거기다 처음엔 썼었는데 어느 날 봤더니 빛에 비춰봤더니 자잘한 금들이 많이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버려버리고 그냥 스테인레스 냄비에다 다 넣고 그냥 막 갈거든요. 각각 재료의 양은 좀 이렇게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면 올리브오일을 좀 많이 넣으시면 되고 저처럼 좀 뻑뻑한 거 좋아하시면 치즈나 견과류를 좀 많이 넣으시면 그렇게 먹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해먹은 것 중에 하나가 투움바 파스타를 집에서 만들어 봤어요. 이제 새우 넣고 생크림에다가 간장 양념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파스타 할 때 많이 참고하는 분이 팀쿡이란 분인데 요분은 집에서 남자분인데 생면을 막 직접 만들어서 만드실 만큼 파스타에 되게 열정적인 분인데 요분 이제 투움바 파스타 레시피 되게 간단하게 올려주셔가지고 따라해봤어요. 마늘 볶다가 여기는 페페론치노 넣었는데 저희는 아이랑 먹을 거라 매운 건 안 넣었고요. 간장 소스를 만드는데 생크림에다가 간장을 살짝 넣고 쪽파를 다져 넣은 다음에 냉장고에 10분 이상 숙성하면 맛있는데 오래 놔둘수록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집에 그날 쪽파가 없어가지고 파슬리 있는 걸로 그냥 대체해서 넣었는데 이것도 맛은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레시피에 나온 부카티니면은 컬리에 있길래 사봤는데 면 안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보통 안에가 비어있는 파스타들은 양념이 들어가기 좋아서 맛은 있을 텐데 이게 먹을 때 저는 약간 구멍난 빨대로 뭘 빨아먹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흡입할 때 <laughs> 바람이 이렇게 숭 해서 요 면은 조금 먹기 불편해가지고 다음에는 다른 파스타면으로, 이 소스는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파스타면으로 투움바 한번 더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마켓컬리에서 뭐 주문할 때 올계 닭다리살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같이 주문했어요. 근데 올개는 워낙에 비싸갖고 제가 자주는 못 시켜 먹지만 요번에 한번 시켜봤어요. 요거 딱 그 한 팩에 닭다리 살 2개 딱 들어가 있는데 요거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예전에 제가 사뒀던 배간장 소스 부어서 그것만 넣고 졸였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정말 신기했던 게 이 닭이 되게 신선한 고기여서 그런지 제가 원래 닭 냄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집에서 대부분 마트에서 파는 동물복지, 뭐 무항생제 이런 닭다리살 구워 먹으면 밖에서 식당에서 먹는 닭보다는 나아서 집에서는 해 먹기는 하는데 이 닭은 진짜 굽는데 그런 닭의 안 좋은 냄새 진짜 요만큼도 안 나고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약간 삼겹살 굽는 냄새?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서 이거 구울 때부터 딱 직감을 했죠. 이건 진짜 맛있겠구나 싶었는데 배간장 소스 졸여가지고 양배추랑 컬리플라워 넣어서 저희 요즘에 매일 밥 해 먹거든요. 그 밥에다가 요 간장 구이 한 거 올리고 옆에 또 누가 감자 주셔가지고 감자 구운 거랑 이렇게 같이 줘서 맛있는 한 끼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지금 여름이어서 감자 너무 맛있는 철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감자 그냥 웨지 모양으로 썰어서 물에 잠깐 담가서 전분기 조금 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전한 3분에서 5분 정도 돌려갖고 많이 익힌 다음에 기버터 후라이팬에다 녹이고 거기다가 이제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소금만 살짝 뿌렸는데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꼭 감자는 저는 채를 썰어갖고 감자채전을 하고 막 이랬었는데 요거는 조리 과정이 간단하면서도 맛있었어요. 요거에서 요즘에 밥 옆에다가 사이드로 종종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감자 저는 밥이랑 안 먹고 제가 만들어뒀던 그 바질 페스토에 sun-dried 토마토 잘라갖고 요 감자 이렇게 찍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집은 여름에 냉모밀국수 잘 해 먹는데 보통 냉모밀국수 할 때는 한살림에서 파는 모밀면 사다가 보통은 우마이쯔유, 어디든 만능쯔유 두 가지를 주로 사용했었는데 이번에는 조말순 냉모밀 육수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요거 제가 SNS에서 팔로우하는 분인데 요리를 너무 예쁘고 맛깔나게 해서 올리시는데 냉모밀 육수 얘기가 나와서 봤더니 요걸 판매하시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다들 댓글에 실패했다는 얘기가 되게 많은 거예요. 오픈하자마자 금방금방 팔린다고 해서 이제 한번 저도 사봤는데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약간 매콤한 맛이 아주 살짝 나는데 감칠맛이 무슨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 가다랑어 맛이 너무 진하지 않으면서도 이게 적절히 약간 착한 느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자연식의 느낌인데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앞으로 저희 냉모밀 먹을 때는 요 육수 계속 구매해서 먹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보통 냉모밀 해줄 때는 또 너무 면만 있으니까 제가 같이 주는 게 한 살림 꾸러기 주먹밥 가루 넣어가지고 밥 이렇게 주먹밥을 해주던지 조금 비벼가지고 밥을 사이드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아들이 장염에 걸려가지고 집에서 계란죽을 했는데 여기에다 이제 육수 파우더를 넣고 계란을 넣고 죽을 끓였더니 이게 장염인 환자가 먹으면 안 될 만큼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 아들이 한 그릇 더 달라고 막 이래갖고 좀 양을 조절해줬는데 죽 끓일 때 이 육수 파우더 넣으면 진짜 맛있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먹어보고 너무 감칠맛 나가지고 이거는 분명히 뭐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해서 다시 찾아봤는데 모스스토리 한우 파우더는 인공 첨가물 같은 거 전혀 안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안심하고 계란이랑 죽 끓여서 맛있게 먹게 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인스타에서 어떤 분이 레시피 되게 인기 많았다고 올렸길래 봤는데 애호박을 썰어서 물에 넣고 끓이다가 거기 뭐 마늘이랑 새우젓으로 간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그렇게 끓여가지고 아이 거는 따로 덜어놓고 어른들은 거기다 이제 고춧가루로 더 양념해서 먹으면 된다는데 저 좀 바쁠 때 먹어가지고 고춧가루까지는 안 했고 약간 맛이 제가 조금 뭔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육수 파우더를 또 넣었죠. 그랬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호박 2개 큰 거 샀거든요. 그래서 썼는데 한 끼에 다 먹었어요, 저희. 그래서 밥 조금에다가 요거 덮밥처럼 호박 졸인 거 올려줬는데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다음에 요즘에 단호박이랑 감자 맛있는 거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 막 어떻게 할까 머리 굴리다가 그냥 간단하게 솥밥 밥할 때 밥에다가 잘라 놓는데 이게 따로 요리할 시간도 줄여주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특히 이제 그 단호박 껍질 부분이 칼슘이 되게 많다고 해요. 저희 아들을 계속 꼬셨거든요. 이게 칼슘이 많다니 많이 먹으라 했는데 아직 그 껍질은 맛이 없나 봐요. 근데 노란 거는 다 먹긴 하더라고요. 요거 껍질도 먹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전에 제가 껍질만 이렇게 깎아가지고 다져서 볶음밥에 넣거나 솥밥 할 때 그냥 다져 넣어줬거든요. 이런 방법 써보셔도 좋고 하여튼 찌는 거 귀찮으니까 그런 식으로 같이 쪄 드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더운 여름날 제가 집에서 해먹었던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달에도 맛있는 음식 해먹으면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